씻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?
씻어서 다져야죠.
우와, 새우가.
나옵니다. 나옵니다. 새우 요놈 새끼. 맴매.
와, 진짜 순식간에 되네요.
맴매. 새우살이 여기까지 날아오고 있거든요, 지금.
와. 쌍칼. 어떻게 오늘도 휘파람 좀 불어주실 수 있나요?
어떤 게 좋을까요?
내 나이가 어때서 한번 불러주시죠. 내 나이가 어때서. 내 나이가 어때서.
내 나이가 어때서?
휘파람으로.
오케이.
자, 시작. 아!
정말. 야, 휘파람에 달인이 있어요.
명창이시네요.
휘파람에.
Live delicious. Olive.